음, 그렇게 이분의 일 L 이렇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좀 살짝 아이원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엘투원 아이원 아이투 이거 둘도 나눠주세요. 그죠? 플러스 이분의 일 엘투원 아이원 아이투 플러스 이분의 일 엘투투 아이투의 제곱. 이걸 반반 나눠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쓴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엘원, 엘원원, 엘투원은 엘투원은 엘원투와 같다라는 것은 지난번에 이미 증명을 했던 그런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뒤, 뒤바뀌어서 바꿔 쓰면서 이것도 바꿔 써보죠. 뭐. 엘투원. 그래서 이분의 일 엘원원 아이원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엘원투 아이원 아이투 플러스 이분의 일 엘투원 이건 바꿔 쓰자. 아이투 아이원 이렇게 순서를 바꿨어요. 플러스 이분의 일 엘투투 아이투 아이투 여기도 아이원 이렇게 제곱을 이렇게 나눠서 뭔가 일관성이 있죠. 이분의 일 엘원 아이원 아이원 엘투 엘원투에 원, 투일 적에는 아이원 아이투 투, 원일 적에는 아이투 아이원 투, 투일 적에는 아이투 아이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것은 이것은 그 W 전체 W W I의 magnetic 에너지라고 해서 더블유엠이라고 쓴다면 더블유엠은 이분의 일 시그마 시그마 L J K I J I K 이때 <clears throat> J equal 일에서부터 이까지, K equal 일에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음, 이렇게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복잡하게 썼느냐? 이제 이렇게 놓고 하면은 두 개가 아니라 n개로 확장하기는 아주 쉽죠. n개로 확장하기는. 여기서 이제 n개로 확장, n개 코일 확장하는 것은 아주 쉽죠.
두 개를 찌게 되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합리적인 추론을 해볼 수가 있죠. 이, 이 두 개를 갖다 n개로 바꿔주면 된다 이거죠. J equal 일부터 n까지 L, J, K, I, J, I, K 주물이다. n개 코일이 있는 경우에는 바로 이만큼의 magnetic 에너지가 magnetic 에너지가 쌓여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다. n개. 음. 그런데 <clears throat> 뒤에 이걸 좀 이것도 남겨두고 싶고 얘도 남겨 요, 요거 이 표현도 남겨두고 싶은데 이 표현을 지금 나온 김에 뒤에 문제 삼십팔 번 문제든가 어, 좀 잠깐 볼게요. 삼십팔 번 문제인가? 삼십팔 번 잠깐만요. 삼십팔 번 사십일 번 문제다. 사십일 번. 뒤에 육 다시 사십일 번을 보게 되면 이 식을 이용해서 육 다시 사십일 번, 자, 여기서 한번 풀어봅시다. 풀어, 풀기 위해서 여기서 나머지 좀 지웁시다. 이것을 지우고 여기 지워도 되겠죠. n개 코일. 자, 이렇게 지우고 사십일 번 문제는 이걸 이용해서 그 mutual inductance 어, magnetic 에너지가 magnetic 에너지가 최소가 되는 magnetic 에너지 최소가 되는 상태를 한번 구해봐라. Magnetic 에너지가 최소가 되는 상태를 구해봐라. 어, 여기서 구체적으로 전류 아이원과 아이투 사이의 관계를 구하라. 뭐 그런 식인데, 음, 이 에너지가 최소가 되는 거 한번 생각해보자. 전류, 전, 전류 아이원과 아이투, 아이원과 아이투 관계, 이 관계가 어떻게 될 적에 이것이 최소가 될 것인가, 이걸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한번 해봅시다. 이분의 일 엘십일, 그 다음에 아이투가 아이투의 제곱까지 끄집어낸다고 한다면 얘는 아이투, 아이원 제곱 이렇게 되겠죠. 아이투 제곱 끄집어낸다면 아이투 없어지고 이거 되겠죠. 플러스 이분의 일 엘십일 했으니까 여기서는 두 배, 두 배, 엘원원, 엘투원, 그 다음에 I, 아이원. 다시 이거, 이거, 이거 봅시다. 다시 보면은 이분의 일 없어지고 엘원원 없어지고 그리고 엘투원만 남게 되고 아이투 하나 없어지고 아이투, 아이원. 그러니까 에, 이거하고 이걸 곱하면 다시 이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플러스 플러스 이걸 쓰기 전에 마지막에, 자, 이 마지막에 아, 이, 이것이 가만 보면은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이걸 기준으로 했을 적엔 x제곱 x 이렇게 되는 거니까 완전 제곱꼴로 바꾸게 되면은 여기 아마 엘원원분의 엘투원의 제곱 이렇게 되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건 그대로 완전 제곱꼴이 되죠. 요거, 요거 뒤에다가 마이너스 이걸 다시 빼줘야겠죠. 엘원원, 엘투원 없던 거 이거 빼주게 되면 여기까지는 그대로 여기에, 그리고 원래 있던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엘투투 아이투의 제곱. 자, 이만큼 여기까지 이렇게. 그럼 이것은 이분의 일 엘원원 아이투의 제곱, 이것이 아이원 아이투의 제곱 플러스 엘원원 엘투원의 제곱 이렇게 된 거냐. 이거 플러스 이것의 제곱한 것이 바로 이 괄호 안에 있는 거죠. 완전 제곱꼴. 이거 제곱 플러스 두 배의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엘원원, 엘투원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건데 이거 플러스 붙었습니다. 이분의 일 엘투투의 아이투의 제곱 마이너스 엘원원분의 엘투원의 제곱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